슈몽이의 Work On Green On.
왜요?
깜빡하고 설명을 빼먹었다고. 우리 애큐온 캐피탈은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해서 친환경 차량으로 바꾸고 있다는 걸 설명을 빼먹었다고. 애큐온 본사 여의도로 이전할 때 제일 고려했던 부분이 바로 충전기 설치 여부였다고.
아,
자, 급속 충전, 일반 충전으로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다고.
다른 거 좋은 거 많은데 굳이 이렇게까지 하는 거 보면 애큐온이 진짜 ESG 경영에 진심인 것 같아요.
우와, 이 애큐온의 ESG에 대한 마음을 알았다니. 우리 시간이 없으니 빨리 출발해야 된다고. 가는 동안 심심할 수도 있으니 내가 문제를 내겠다고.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3번 줄 테니 그때 안에 정답을 맞춘다면 내가 인턴에게 소원 한 가지를 들어주겠다고.
소원? 소원 언제든지 써도 되는 거죠?
그럼 물론이다고.
오케이. 자, 소원 준비됐어요.
자, 첫 번째 힌트.
얘기해보세요.
아까 비행 분석 열심히 했던 거 기억나나 뭐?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기 시작해.
자, 그리고 우리 일일 파트너 체험까지 했다고, 그지? 그렇다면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뭘까요?
딱 밥 시간이 되었어. 우리가 정말 힘들게 쓰레기 뒤졌잖아요. 그죠?
오.
그러면 이 더운 여름 우리가 먹어야 할 건 능이백숙. 보양식 먹으러 가시죠.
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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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큐온의 분리배출에 대한 진심을 우리 인턴이 알아야 된다고!
이 분리한 거를 다 갖다 팔아야죠, 고물상에.
땡!
아, 그럼 어디야? 아, 분리배출을 했고, 그러면 그걸 이제 잘 모았으니까 우리가, 그죠? 분리배출 처리하는 그런 데인가?
정답이다고! 하루에 들어오는 분리배출된 쓰레기를 더 정밀하고 세분화해서 처리해주는 곳이다고!
그러면 가서 또 쓰레기 분리해야 돼요?
시간이 없으니 얼른 가야 된다고! 인턴 빨리 가자고! 이제 설명 다 끝났다고!
주임님, 주임님.
어?
하늘 지금 너무 예뻐요. 와, 구름 봐.
하늘?
예. 와.
하늘? 난 지금 머리를 움직일 수가 없다고!
아.
<laughs> 아, 근데 인턴은 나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 게 없냐몽?
<laughs>
About me.
슈몽이 주임님, 입사 전 생활이 궁금해요. 어떻게 사셨는지.
내가 남아프리카 미어캣 왕국에서 한국으로 온 건 알고 있지? 처음에 애큐온 본사에 왔을 땐 정말 어리버리하고 실수투성이었다고. 우리 애큐온 동료들이 날 믿어주고 도와줘서 지금의 나로 성장할 수 있었다고.
<laughs> 정말 재밌게 듣고 있구나. 계속할게.
아, 네네네. 아, 재밌어요.
나는 애큐온의 ESG를 수호하는 정의의 사도가 될 거야. <laughs> 우리 인턴도 날 도와서 ESG 수호에 앞장서줘.
와. 와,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너무 멋있어.
아니, 근데 인턴은 왜 자꾸 정직원에 목숨을 거냐몽?
애큐온이 정말 지속가능 경영에 대해서 세심하게 준비하고 배려하는 것 같아서 이런 회사라면 뼈를 묻어도 되지 않을까.
정말 뜻이 깊다몽. 꼭 정직원이 돼서 나랑 같이 일을 하자몽.
제 이 애사심에 대해서 좀 윗분들에게 어필을 좀
아직 내가 그 정도의 힘은 안 되는데 어떡하냐몽.
열심히 불태워보겠습니다.
파이팅!
그아!
근데 나는 지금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잠이 마구마구 쏟아진다몽. 조금만 눈을 붙이겠다몽.
주임님 괜찮아요? 많이 찌그러졌어요.
전에 족거로 좀 알아봐 달라몽.
여기 근데 어디예요?
이곳은 분리배출된 폐기물을 처리하는 에코트리라는 곳이다몽. 아마 오늘 과정을 살펴본다면 깜짝 놀랄 거다몽. 특별히 오늘은 인턴님을 위해 자세하게 설명해줄 특별한 분을 모셨다몽. 담당자님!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훌륭하다몽.
슈몽, 안녕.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에코트리 양주 공장에 있는 김현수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저희 회사에서 진짜 비행 분석 빡세게 하고 왔거든요. 그죠? 어떤 일들을 하는 건지 좀 궁금해서.
비우고 탱기고 분리해서 발생시킨 플라스틱, 종이, 그다음에 우유팩, 비닐 종류를 가지고 섞어서 가지고 들어오면 저희 기계들이 알아서 종류별로 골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
네. 아, 우리, 네. 알아서요?
네, 맞아요.
알아서, 오,
빛을 쏘는 선별기도 있고 인공지능 들어봤죠?
네, 인공지능.
인공지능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로봇가 선별해 줍니다.
오, 그러면 하루에 여기는 얼마나 들어오는 거예요?
네. 하루에 적게 들어오면 80톤에서 120톤, 많이 들어오면 150톤도 들어옵니다.
150톤이면, 슈몽이 주임님 몸무게가 지금.
100kg?
<laughs>
투어를 한다면 마지막 관문이 인턴님에게 남게 될 거다몽. 이 마지막 관문만 통과하면 애큐온의 분리배출에 대한 모든 것을 알 수 있게 될 거다몽. <laughs>
가볼까요?
네, 이제 현장에 한번 가보시죠.
Go go! Go go!
알겠습니다. 저희 현장에는 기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계가 사람을 다치게 할 수도 있고 무거운 게 떨어질 수도 있어서 우리 안전화, 여기 철이 들어가 있는 안전화랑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헬멧, 그리고 눈으로 튈 수 있으니까 눈을 보호할 수 있는 아이 가드, 그리고 혹은 잘 보일 수 있게 우리 세이프티 베스트도 입고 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laughs> 아, 네. 사람이 잘. 네.
저쪽에 보시면 여러분들 보기에는 쓰레요.
우와.
슈몽이의 Work On Green On.